Weekly Swish.
한 주간의 다양한 힙합 정보를 깔끔하게 모아 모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쁘고 상큼하게 전해드리는
주간 힙합 뉴스쇼 위클리 스위시.
위클리 스위치!
반갑습니다, 여러분. 벌써 3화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케이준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새로운 face, new face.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사실 그전 분들은 이제 자료가 좀 나가는데 아무 정보를 찾으려고 해도 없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지망생 윤영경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어쨌든 오늘 또 우리 영경 씨와 함께 재밌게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위클리스위시, Let's get it.
Weekly Swish.
자, 다음 뉴스 알려주시죠.
위클리스위시 2주의 해외 이슈. 릴펌 워너브라더스와 85억짜리 계약 성사.
릴펌은 기존의 계약이 해지된 후 DJ 칼리드와 구찌메인 등 많은 소속사에서 연락이 왔다고 하는데요. 그는 많은 소속사 중 워너브라더스를 선택하였다고 합니다. 계약은 7년의 계약 기간이라고 하며 계약금은 무려 800만 달러, 한화로 약 85억 2320만 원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새로운 소속사인 워너브라더스에서 릴펌프가 얼마나 더 성장할지 기대해봅니다. 와, 800만 달러. 대충 한화로 85억이라니요. 85억. 게다가 또 여기다 2320만 원이라까지 썼는데 저 20만 원만 있어도 사실 행복할 수 있는데.
<laughs> 전 2만 원만 치킨 사 먹게.
야, 지금 몇 살이죠?
전 21살입니다.
21살에게 2만 원은 어떤 가치인가요?
치킨을 먹으면 한 주가 행복할 수 있는.
아니, 치킨 한 번 사서 일주일 뭐 나눠 먹나요? 한 조각씩? 2만 원이면 힘든데. 어쨌든 지금 그리고 릴펌이 이제 제일 유명한 노래 있죠?
네, 고지갱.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이 노래 어디서 들었어요? 제가 볼 때 김정진 씨 이후로 아레나에서 노는 걸 굉장히 즐기는 또 21세.
<laughs> 아, 아닙니다.
언젠가는 영경 씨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이렇게 해서 위클리스위시 영경이다!
아레나보다는 옥타곤을.
이 릴펌프는 또 심지어 제가 알기로 미성년자예요.
찾아봤더니 00년생이라고. 제 2살.
00이면 본인보다 2살 어려요. 이제 내년이면 성인이 되겠네요. 어찌 보면 미국판 고등 래퍼의 우승자가 아닌가.
아, 되게 중독성 있는 노래더라.
자, 그럼 본인은 구찌 갱 말고 뭐 어떤 건가요? 뭐 샤넬 갱, 샤넬 갱,
<laughs> 저는 프라다.
프라다 갱, 프라다 갱, 프라다 갱.
<laughs>
Weekly Swish.
자, 다음 뉴스 알려주시죠.
옵셋과 카디비 커플 아이 탄생.
힙합 씬의 핫한 커플인 카디비와 옵셋에게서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소식은 바로 둘 사이에서 아이가 생겼다는 것인데요. 전에도 카디비의 임신 소식은 있었지만 당사자들이 부정하며 흐지부지 사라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카디비의 최측근에서 나온 소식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소식에 집중하고 있으며 출산 예정일이 7월 중순이라는 것까지 전해졌다고 합니다. 이 소식이 사실이라면 둘 사이에서 어떤 아이가 탄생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요새 제일 핫한 게 카디비와 또 옵셋, 빅토리아 베컴과 데이빗 베컴이 결혼해서 아이들 다 나왔는데 와, 잘생기고 예쁘고 지금 장동건 씨, 고소영 씨, 와,
네.
비와 김태희.
아, 최고의 어떤 만남들이 이 세가 얼마나 기대될까. 근데 자, 이 랩 슈퍼 대장들의 이 아이면 이 아이도 분명히 래퍼가 되지 않을까요?
그 한국에도 있잖아요. 드렁크 JK와
드렁크 JK는 뭡니까?
<laughs> 타이거 JK.
술 마시는 JK씨. 술 마시는 JK.
<laughs>
안녕하세요, 드렁크 JK입니다. 제가 이쪽 대표님 알거든요. 네, 루즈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드렁큰 JK라니요.
<laughs> 타이거 편집해주세요.
드렁큰 타이거의 타이거 JK. 예, 안 됩니다.
<laughs> 타이거.
이건 여과 없이 어린 친구들이 얼마나 잘못된 지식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얼굴 빨개졌어. 아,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 옵셋과 카디비의 이 아이 출산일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는데 가장 핫한 또 7월에 아이가 나오네요. 와, 역시 뭐 핫함을 출산으로 입증하는 2세.
덥겠다.
정말 기대됩니다.
Weekly Swish.
자, 다음 뉴스 알려주시죠.
위클리스위시 2주의 국내 이슈. 노엘 인디고 뮤직 들어가다.
얼마 전 프리마 뮤직 그룹에서 나온 그가 새로운 힙합 레이블인 인디고 뮤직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는 고등래퍼와 쇼미6를 통해 얼굴을 알리고 지난해 9월 첫 정규 앨범 엘르노엘을 발표한 아티스트입니다. 또한 16일 발표된 인디고 뮤직의 단체 싱글에 참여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 활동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가 들어간 레이블인 인디고 뮤직은 영비, 키드밀리, 제키와이 등 다양한 아티스트가 있는 레이블입니다. 아, 노엘. 드디어 인디고 뮤직까지 또 들어가게 되는 영비, 키드밀리, 제키와이 뭐 다들 이렇게 실력파 래퍼들, 그리고 또 이제 떠오르는 영건들, 그 사이에서 또 더 영건이 들어와서 뭔가 멋지게 좀 보여줄 것 같네요.
네.
노엘을 혹시 좀 좋아하나요?
네. <laughs>
뭐 노엘 어떤 거 좋아하나요?
노래를 좋아합니다.
노래 어떤 거?
네. 이번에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네, 많이 새벽까지 막 찾아보면서 유튜브도 찾아보고, 네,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
오, 위클리 스위시에서 굉장히
노래를 들어봤거든요. 얼굴도 이제 얼굴이지만 <laughs>
얼굴이지만 이게 뭡니까 이거?
사심이 너무 들어갔어요.
네네네.
네, 네, 노래가 좋습니다.
공부한 결과 노래가 좋습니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laughs> 이렇게.
아니 그래도 약간 너 노엘의 약간 이런 가사나 이런 곡이 좋았다, 뭐 여기서 이런 활동했을 때 굉장히 뭔가 좀 인상 깊었다 이런 얘기를 할 줄 알았더니 노래가 좋았다.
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laughs> 공부했죠.
공부했다며요.
자꾸 얼굴밖에 안 나와서 사진을 좀 많이 보긴 했지만.
그러면 역시 그의 음악보다는 외모에 관심이 많았다. 어쨌든 영경에게 있어서 노엘은 잘생겼다.
아, 굽이라는 노래가 진짜 많이, 진짜 들었습니다.
오, 그래, 이런 얘기를 좀 해줘야지. 굽?
네, 네, 굽.
내용이 뭔가요?
내용보다 그냥 목소리가 <laughs> 너무 좋아.
자, 어쨌든 노엘이 인디고 뮤직 들어가서 또 얼마나 멋진 활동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되는데 노엘, let's get it!
네. Let's get
Weekly Swish.
자, 다음 뉴스 알려주시죠.
던밀스 신곡 Living in the Dream 발표.
VMC 소속의 던밀스가 신곡 Living in the Dream을 발표했습니다. 프로듀싱에는 에이볼타운의 프로듀서인 브론즈가, 믹스와 마스터링엔 VMC 소속의 브라스코가 참여했다고 하네요. 이 곡은 얼마 전 공개했던 또 다른 신곡 Korean Air와 함께 밀스웨이에 수록되지 못한 트랙이라고 합니다. 던밀스 888 888 VMC 소속으로서 넉살 씨와 또 함께 라디오 같은 것도 진행했고 말투나 목소리 톤 자체에서 되게 익살스럽고 귀엽고 재밌는 그게 있어요.
던밀스. 네.
그러니까 외모는 좀 우락부락하고 키도 크지만 반면에 되게 반전 매력이 있는 분이에요.
<laughs> 네, 되게 막 무섭게 생기신. <laughs> 근데 저 의외로 귀여운 그런 매력이 또 있으신 분이시더.
던밀스의 신곡 Living in the Dream 들어봤습니까?
<laughs> 아직 못 들어봤습니다.
어쨌든 던밀스 본인의 색깔이 뚜렷합니다. 외모와 다른 귀여운 면이 있다는 게 참 이게 반전입니다. 요새 뭐 마블리, 뭐 마동석 이런 분들 엄청 인기 있지 않습니까?
아.
던밀스도 덤블리.
<laughs> 덤블리.
덤블리 어떻습니까? 던밀스 많은 응원, Let's get it.
Weekly Swish.
자, 그리고 매주 빠질 수 없는 뉴스가 있죠. 그것은 무엇이냐?
고등래퍼2 4화.
예. 자, 2대2 팀 배틀을 하여 패한 팀에서는 반드시 탈락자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팀 조원우 김군수 대 팀 윤진영 이승화.
팀 조원우 김군수는 껍데기는 가라는 곡을 준비하였고 조원우의 뛰어난 랩과 김군수의 훅이 콜라보되어 좋은 팀워크를 보여주었습니다. 팀 윤진영 이승환은 흔들리며 피는 꽃이라는 곡을 준비하며 진정한 랩의 멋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과는 59대 41이라는 숫자로 팀 조원우 김군수가 승리하였습니다.
팀 이병재 하선호 대 팀 배현서 오담률.
팀 이병재 하선호는 타는 목마름으로라는 곡을 준비하였고 둘의 랩 실력을 증명하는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팀 배현서 오담률이 북이라는 곡으로 엄청난 무대를 선보이며 결국 큰 차이로 팀 배현서 오담률이 승리하였습니다.
팀 김하온 박준호 대 팀 윤병호 박진호.
팀 윤병호 박진호는 완득이라는 곡으로 리허설 때보다 좋은 모습을 무대에서 보여주었습니다. 팀 김하온 박준호의 무대는 다음 화인 5화에서 공개됩니다. 고등래퍼 챙겨봅니까?
네.
아, 그래요? 아, 그럼 이 얘기는 좀 할 수 있겠네.
<laughs> 네.
자, 고등래퍼에서 가장 기대되는 사람 누굽니까?
아, 저는 김하온.
아, 김하온.
네.
그 특유의 명상하는 듯한 그 사고와 멘트들.
네. 되게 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사깁니까?
네?
사귀자면 사깁니까?
<laughs> 아,
어떤 팀 무대가 좀 제일 기억에 남나요?
조원우 김군수 팀이 좀 많이 생각이 남더라고요.
아, 껍데기는가?
네.
본인에게 있어서 이 곡을 들었을 때 어떤 감정이 좀 있었나요?
제가 요즘 좀 삶의 비성숙이어가지고 네.
삶의 비성수기? 아, 지금 아직 해운대가 아닙니까?
네.
<laughs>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약간의 희망을 드리자면 나이가 깡패입니다.
네. <laughs> 예! <laughs>
Weekly Swish.
자, 다음 소식 알려주시죠.
위클리스위시 2주의 추천 아티스트 자이언트 핑크. 소속 레이블 All I Know Music. 히트곡 Don't Worry 2곡. 최근 음원 너를 사랑하진 않아.
그녀는 카리스마 있는 랩 스타일을 보여주는 여성 아티스트입니다. 현재 미스틱 엔터테인먼트의 힙합 레이블인 All I Know Music의 아티스트이며 방송 출연으론 쇼미더머니 4와 쇼미더머니 5 그리고 언프리티 랩스타 3에서 우승을 하는 등 많은 힙합 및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너를 사랑하진 않아라는 싱글 음원을 발표하기도 하였으며 현재 다양한 스타일의 랩과 음악을 도전하고 있고 아주 기대가 되는 여성 래퍼 중 한 명입니다. 아, 자이언트 핑크.
네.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레이블의 래퍼이고 제가 대장입니다, 여러분. All I Know Music.
All I know music.
자, 근데 우리 자핑이 1년 동안 정말 뭐 연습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준비도 하면서 이제 드디어 나온 앨범이라서 어쨌든 자이언트 핑크가 굉장히 그 랩을 거치면서 허스키하고 그 특유의 그 사투리를 전혀 고치지 않고 진짜 pure 그냥 그 자체 그런 뉘앙스가 뭔가 이 랩에 묻어져서 나온 게 있습니다. 대부분 이게 늦게 연락 오면 뭐 주무세요? 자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피디님 자세요?
<laughs> 귀여워.
자세요? 저는 이게 뭐 어떤 자세인지 <laughs> 실제로는 그 아이돌 음악 같은 것도 많이 듣고 노래방 같은 데 가면 또 발라드 같은 걸 좀 즐겨 부르는 스타일입니다. 되게 여성스럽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왈가닥이지만. 자이언트 핑크는 어쨌든 간에 저희 회사 하지 않습니까?
네.
특별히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Weekly Swish.
벌써 컬러링을.
<laughs>
여보세요?
거기 혹시 그 자이언트 핑크 계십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laughs>
<laughs> 무대 지금 마치고 내려온 상태 아닙니까?
맞아요.
그리고 좀 이따 또 올라가죠?
네.
야, 지금 이 긴박한 상황과 이 설레임 속에 우리가 약간의 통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앨범 나온 거 굉장히 축하합니다.
좋아요. 아, 너무 감사해요.
축하드립니다.
근데 피디님이 곡 써줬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결론은 내가 곡을 잘 썼고
<laughs>
그러니까.
너는 숟가락 얹었다.
<laughs>
<laughs> 하지만 또 자이언트 핑크 없었으면 사실 이 곡이 불가능했다. 왜냐면 자이언트 핑크에게 맞는 곡을 써주려고 해서 만들었던 곡이기 때문에 우리 둘이 없었으면 안 됐다.
맞아요.
그러니까 자핑도 소중한 친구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옆에 우리 또 서브 MC로 우리 영경 씨 왔는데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예쁘세요.
좋아.
미안한데 그 친구 아니야.
아니, 오늘 아니에요?
오늘은 좀 다른 친구야. 좀 나이가 깡패인 친구를 데리고 왔어.
아, 네, 궁금하다. 아, 안녕하세요.
야.
목소리가 저보다 어린 것 같은데 아니에요?
목소리 너는 거의 내가 봤을 때 실버타운 들어가야 돼 지금. 아, 그래서 어떻게 아까 무대 좀 기가 막히게 하고 왔습니까?
아, 이게 무대다 보니까 약간 이제 카메라 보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항상 이제 관중 보고 하다가 카메라 보고 하니까 이게 제스처가 너무 커서 이게 줄이려니까 그게 더 힘들어요.
그렇죠. 아, 네. 아, 줄이지 마세요.
몸을 많이
더 과감하게 해주세요. 아니 왜 줄입니까?
그게 매력입니다.
과감하게 하니까 옷이랑 너무 안 어울린다고
피디님이 그러셨어요?
모든 사람들이.
아, 모든 사람들이 그랬으면 그 말 들으십시오. 아, 전 개인적으로 그 자핑의 그 상대 목 때리는 그 넥 슬라이스 제스처 굉장히 좋아하는데 더 높이 <laughs> 약간 이거 있지 않습니까?
내 머리부터
넥 슬라이스.
맥드라이스? 뭐라고요?
<laughs> 야!
뭐라고요?
넥 슬라이스 목 치는 거 너 맨날 목 치는 이상한 제스처 하잖아.
치는 거. 네.
뭐 맥슬라이스 뭐 맥도날드 뭐 새로운 뭐 제품인 줄 알았다.
아, 네.
일단 자핑이 지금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이 왔다는 것에 대해서 다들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아, 그니까 그걸 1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1년 반?
그러니까요. 그 많은 팬분들과 앞으로 또 기대해 주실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그니까요. 네. 이때까지 좀 1년 언프리티 이후로 행보가 이렇게 좀 많이 없었는데 앞으로는 2018년부터는 좀 빠르게 달려서 여러분들께 자주자주 뵐 수 있도록 좋은 노래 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니 항상 사랑해주세요. 자이언트 핑크만요.
예.
<laughs>
<laughs> 촉망 받는 우리 래퍼 자이언트 핑크 앞으로도 활동 열심히 해주시고 그 shout-out도 좀 해주십시오. 온라인으로 우리 같은 우리는 가족이야.
그렇죠.
너 가서 MTV All I Know 해줘야 돼.
얼라이너 뮤직 사랑해요. 그러고 싶어. 근데 약간 눈치가 보여가지고 <laughs> 지금 저 살 것도 약간 힘들어요. 눈치가 보여가지고.
그래, 니코가 석자다.
네.
자, 지금까지 자이언트 핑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Weekly Swish.
네, 아주 즐거운 통화였고요. 자핑 열심히 살길 바랍니다. 네가 잘 돼야 나도 잘 된다. <laughs> 자, 다음 소식 알려주시죠.
위클리스위시 2주의 추천 뮤직비디오 자매즈 Alchemy.
자매즈의 정규 앨범 Good Devil의 타이틀곡인 연금술입니다. 현재 힙합 씬에서 핫한 래퍼인 도끼와 송민호가 피처링하여 곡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의 감독은 1998AM의 멤버 오전이며 이 뮤직비디오에서는 특별하게 사람이 직접 출연하지 않고 이 곡에 참여한 래퍼들이 3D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형상화되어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곡의 분위기에 맞는 다양한 배경 효과와 컬러감이 눈에 띕니다. 아, 이 뮤직비디오 보셨어요?
네, 봤어요.
되게 좀 저는 이게 뭐지? 그러니까 랩을 한 건가 안 한 건가 봤는데 왜냐면 너무 리얼해가지고. 근데 이게 3D로 렌더링해갖고 진짜 그냥 다 애니메이션 3D 애니메이션으로 한 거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 되게 멋있다. 근데 우리 업계에서 항상 얘기하는 게 3D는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자매즈가 있는 회사가 이제 그 그랜드라인이라고 긱스 뭐 이렇게 있는 회사인데 제가 원래 거기에 오래 있었거든요. 창립 멤버였습니다. 지금 돈이 생겼는지 3D 뮤직비디오라뇨.
3D죠.
와우. 자, 그러면은 잠시 여러분들은 어떤 때깔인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내 손이 닿으면 금, 이건 연금술이야.
아우, 이거 약간 일본 냄새도 약간 나고 그 실제로 약간 이 그 연금술이라는 말이 그 강철의 연금술사라는 그 만화가 있었잖아요.
<laughs> 일본 냄새. 네. 아, 네, 맞아요.
애니메이션. 그래서 그런 느낌에서 뭔가 이렇게 내가 뭐 손대면 다 금이 되고 나는 그런 alchemist다.
네.
뭐 본인만의 스웩을 보여주는 거.
네.
그리고 뮤직비디오 보면 어떻게 보면 새로워요. 그러니까 힙합 쪽에서는 사실 과감하게 여러 가지 연출을 좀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이렇게 pioneer적인 부분을 자매즈 뮤직비디오에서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옛날에 세븐틴이라는 영상도 그랬고 실제로 약간 좀 이렇게 막 문신 있고 그런 진짜 17살 친구들 뭐 찾아가서 이렇게 찍고 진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봤었어요.
아, 그때 본인이 17살이지 않았나요?
그때 저도 아마 고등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고3?
아, 그럼 본인도 그때 이렇게,
아니요, <laughs> 저는 정말 학교를 열심히 다니고 깨끗한 학생이었어요.
아, 저는 사진 찍을 때 약간 이렇게 V 하는 거 얘기한 건데.
<laughs>
뮤직비디오 열심히 또 만들어주세요.
네?
앞으로도 기대할게요. Weekly Swish. 자, 위클리스위시 벌써 3화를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정말 오늘도 알찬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과 좋은 소통이 있길 바라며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영경씨 뭐 마지막 한마디 하면?
저 나름 또 공부도 좀 해보고 했는데 좀 되게 써놓은 것도 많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많았는데 초반에 너무 긴장을 <laughs> 많이 해가지고 또 다시 보게 된다면 더 열심히 공부를 많이 해서 좋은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과 없이 윤영경 나와라. <laughs> 윤영경 나오지 마라. 여러분들의 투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클리스위시 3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드리며 4화에서 만나봅시다. 4화는 또 특별하게 준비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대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 위클리 스위시!
네.